안녕하십니까. 한양대학교 병원을 믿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병원의 모든 직원들은 환자 중심의 안전한 진료를 최우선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고 안전한 치료를 위하여 환자분과 함께 확인하고 실천하는 환자 안전 활동에 참여해 주세요.
안전한 치료를 위해 입원 생활 중 꼭 지켜야 할 환자 안전 활동, 하이리온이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을 드리기 전에 먼저 환자분을 확인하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간호사님, 저 30분 전에 물어보셨는데 매번 확인해야 하는 건가요?
반복적으로 확인해서 번거로우시죠? 정확한 약을 드리기 위해 환자분과 함께 확인하고 있어요. 꼭 참여 부탁드려요.
그렇다면 저도 함께 확인하고 싶어요. 제 이름은 하이리온입니다.
등록번호를 확인하겠습니다. 팔찌를 보여주세요. 등록번호 1234-5678 맞습니다. 약을 드릴게요. 지금 드실 약은 빨간 약 1개와 초록 약 1개예요. 점심약은 없고 저녁에 아침과 똑같은 약을 드실 거예요.
어제까지는 빨간 약 한 개만 먹었었는데요.
네, 변비가 있으시다고 해서 초록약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약을 드시고 몸에 이상이 있으시거나 다른 증상이 있으시면 꼭 말씀해 주세요. 하이리온님, 이렇게 행동하시면 위험해요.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요.
침대를 오르내리실 때에는 침상 난간을 꼭 내리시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이리온님, 혹시 성공하셨나요?
네, 시원합니다.
그러면 손은 씻으셨죠?
아, 바로 씻을게요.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한 환자 안전 활동 어렵지 않으셨죠? 환자분의 참여로 더욱 안전한 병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